안녕하세요 여러분, 보험은 여기야입니다. 오늘은 암보험이나 종합보험 준비에 있어 중요한 보험료 절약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암보험이나 대형 질병보험은 단순한 보장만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치료비와 수술비까지 포함할 수 있는 매우 포괄적인 상품입니다. 하지만 모든 담보를 포함시킬 경우 보험료가 상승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가성비를 높이면서도 효과적으로 보험을 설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험은 미래의 불확실성을 대비하는 중요한 수단이니만큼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비갱신형 보험. 첫 번째로 알아야 할 점은 가능하면 비갱신형 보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비갱신형 보험은 초기에 비용이 다소 높을 수 있지만 납입기간 동안 보험료가 오르지 않으므로 장기적으로 볼 때 더욱 경제적이에요. 반면 갱신형 보험은 처음에는 저렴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보험료가 증가할 수 있으며 특히 나이가 들면서 갱신 시 보험료가 크게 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삼 대 진단비의 중요성과 선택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삼 대 진단비 보험은 암, 뇌, 심장질환과 같은 주요 질병에 대한 진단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입니다. 이러한 질병은 치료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이를 효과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는 해당 진단비만 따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보험사 상품을 비교할 때에는 질병의 범위가 얼마나 포괄적인지, 제외되는 질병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 봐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소액암과 유사암 보장의 중요성. 암보험을 선택할 때에는 일반암뿐만 아니라 소액암과 유사암에 대한 보장 범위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보험사는 소액암을 일반암 보장금의 일부만 지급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이런 조건은 가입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유사암의 경우 일반암에 비해 보장금액이 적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뇌와 심장질환 보장의 구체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뇌와 심장질환에 대한 보장도 매우 중요한데요. 보험 상품마다 보장하는 질병의 종류나 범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질병명과 보장 조건을 확인하시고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뇌출혈뿐만 아니라 다른 뇌 관련 질병도 포괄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야 합니다. 즉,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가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해지 환급형 보험의 장점인데요. 보험 가입 시 무해지 환급형 상품을 선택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 상품은 중도 해지 시 환급금이 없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며 계약을 유지하는 동안 경제적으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보험료 비교와 최적의 회사 선택인데요. 각 보험사별로 보험료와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가입 전에는 반드시 여러 회사 상품을 비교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같은 조건에서 보험료가 어떻게 다른지, 어떤 회사가 더 저렴한지를 확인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할인 혜택과 특약 선택. 일부 보험회사에서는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가입자에게 보험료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런 할인 혜택을 잘 활용하신다면 보험료 부담을 더욱 줄일 수가 있고, 또한 필요에 따라서 특약을 추가하거나 제외하거나 보험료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보험계획 수립입니다. 보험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간에 큰 혜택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어떻게 보험을 활용할 것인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보험료, 보장내용, 보험회사, 신뢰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삼 대 진단비만 구성할 때 회사별 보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가 비교한 기준은 사십오 세 여성 기준으로 뽑아봤습니다. 사십오 세 여성 기준 A사는 한 달 보험료가 약 칠만 육천 원이고 K사는 한 달 보험료가 약 구만 이천 원입니다. A사와 약 삼만 원 차이가 나죠. 그 다음으로는 남성 및 여성분들의 설계안을 보여드릴 텐데요. 설계안을 보시면 남성분들 설계안 사무직 기준 일 급 기준입니다. C사 기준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일반암 삼천만 원, 백만 원, 뇌혈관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성 진단비 이천만 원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소액암 보험료는 칠만 칠천삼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여성 설계안 사무직 일 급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반암 삼천만 원, 백만 원, 뇌혈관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성 진단비 이천만 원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소액암 육.
이 상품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으로는 할인채 상품의 장점입니다. 만약 최근 팔 년 동안 병원을 거의 다니지 않았고 입원 수술 이력이 없다면 좀 더 저렴한 할인채 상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했다는 확인을 받아 할인을 받는 상품입니다. 이 경우 C사의 동일한 담보 구성에서 한 달 보험료가 약 이만 원 더 저렴해집니다. 오늘은 암보험을 준비할 때 가성비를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는데요. 최근에 다양한 할인 상품이 나오고 보험 상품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최대한 비교해서 가입해야 월 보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상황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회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주소로 문의 주시면 분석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보험료를 조금이라도 절약하면서 필요한 보장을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험은 단순한 경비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미래를 보호하는 중요한 투자입니다. 따라서 각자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보험 상품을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보험은 여기야로 문의를 주시고 건강한 보험 생활을 위해 항상 여러분 곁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